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네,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녁 경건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소식 전해드리자면 개빈 뉴섬 주지사가 아, 이제 엘에이 시내에 있는 식당 내에서 식사하는 것을 아, 전면 금지한다, 이런 아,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이제 이 소식은 이터 엘에이라는 단체에서 엘에이 시장 오피스 소식통을 통해서 어, 인용한 소식인데요. 이번 명령으로 앞으로 어, 삼 주 정도 어, 엘에이 시내에 에, 식사 금지를 하겠다, 아, 이런 아, 내용이 전해져 왔습니다. 아, 이마만큼 지금 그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늘고 있어서 아주 극단적인 에, 조치를 다시 취하고 있는 중인데, 에, 그만큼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가 아, 지난 한 달 동안의 확진자 수가 전체 확진자 수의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 이렇게 지금 보고를 했네요. 그래서 어, 지난 한 달 사이에 굉장히 많은 확진자가 생겼다는 것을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엘에이 어패럴이라고 아주 유명한 그 옷 만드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 회사에서 직원들이 집단 아, 감염이 돼서 세계 공장에서, 봉제 공장에서 모두 백오십일 명의 에, 이 확진자가 한꺼번에 생겼다는 음, 소식입니다. 아, 중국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어서 또 돼지 독감 바이러스가 새로 발견이 됐는데, 이거 역시 예, 또 다른 팬데믹을 만들 수 있는 굉장한 위험 요소다라고 중국 정부가 아예 지금 미리부터 밝혔습니다. 아, 현재까지는 이 돼지 독감이 어, 이 인간에게 금방 그 전달된다는 그런 증거는 없지만 변이를 거치면 에, 사람 간의 에, 전이가 또 용이해진다. 아, 그래서 어, 변이가 되면 이번 그 팬데믹처럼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보도가 아, 나왔습니다. 어, 한편 오늘부터 칠월 일일부터, 어, 엘에이의 최저임금이 또 인상이 됐네요. 그래서, 어, 엘에이 지역은, 어, 이제 오늘부터 시간당, 일 인당 시간당 십오 달러의 최저임금으로, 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물여섯 명 이상의, 에, 직원을 둔 회사는 시간당 십오 불, 그리고 스물다섯 명 이하의 사업체는 어, 십사 불 이십오 전으로 그렇게 최저임금이 오늘부터 책정이 됐습니다. 네, 한편 가스값도 이제 오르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갤런당 오십 센트 이상에 달한다, 가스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오늘부터 삼 점 이 센트가 인상이 되면서 갤런당 오십 점 오 센트로, 어, 가스 tax가 오르게 됩니다. 아, 지난번에 그 이천십칠 년에 에스비 원이 통과가 되면서, 어, 이제 이게 에스비 원이 뭐였냐면 물가지수가 오름에 따라서 가스비도 동시에 같이 오른다, 아, 이런 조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스값도 어, 칠월 일일부터 오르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점점 이제 물가도 오르고 어, 뭐 팍팍해지는 그런 세상이 다가오는데, 그래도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아, 좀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네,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팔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오십팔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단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견우는 화살같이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함이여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네, 시편 오십팔 편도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알다스헷이라고 표제어가 되어 있는데요. 어, 멸망시키지 마소서. 하나님 끝까지 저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 어, 저를 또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애절한 마음으로 이 어, 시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어, 계속해서 사울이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죠. 사울의 그 칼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그 가운데 오늘 시를 썼습니다. 아, 이 일 절을 보시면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이렇게 하면서 이 통치자들의 악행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정의롭지 않게 또 불의를 행하면서 이 그 판단하고 또 통치하고 있는 통치자들에게 다윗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시 전체를 통해서 다윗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공평하신 분이시기에 반드시 악인들의 악행에 대해서 갚아주신다. 지금은 의인들이 고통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갚아주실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들이 했던 그 악행에 대해서, 그들이 했던 말이나 그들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 반드시 갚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때까지, 그때까지 인내하고 어, 기다리라. 아, 그날은 반드시 온다. 이렇게 확신에 찬 보이스로 십 절, 십일 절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를 잘 드러내는 구절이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인데요. 너는 고아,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고아와 과부까지 철저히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구절을 정말 마음 깊이 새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힘 있을 때, 내가 능력 있을 때 이 고아와 과부를 잘 돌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마음이 약자에게 또 저 그 불쌍한 자들에게 있는데 그들을 잘 돌보지 못하고 자칫 그들에게 혹은 해를 가하지는 않는가, 아, 그런 것을 늘 생각하면서 사실 저는 살아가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정말 아, 버려지다시피 한 불쌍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편이시다. 그래서 만약 너희들이 그들을 해하게 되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겠다. 그들이 기도하는 소리는 내가 즉각 듣고 내가 응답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때로 우리가 고아와 과부처럼 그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거대 권력 앞에, 아니면 어떤 정말 이렇게 막 굉장히 힘 있는 사람 앞에 우리가 있을 때는 마치 고아와 과부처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 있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상사가 굉장히 고압적으로 나오고, 날 무시하고 힘들게 하고, 어, 정말 이렇게 어렵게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제가 고아와 과부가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판단하시거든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불의에 대해서 혹은 악에 대해서 반드시 갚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를 통해서 다윗이 고백해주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환경이 어떤 환경인지 잘 모르겠지만, 먼저는 내가 혹시나 고아와 과부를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또 한편으로 내가 고아와 과부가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과감하게 아뢰십시오. 고아와 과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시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가 고아와 과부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아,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한편으로 우리가 고아와 과부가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그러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우리 역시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힘없고 정말 연약해, 연약해 있을 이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오니 주님이 갚아주시고 주님의 그 강한 손으로 하나님 우리를 대신해서 원수를 갚아주시고 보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힘을 얻기 원합니다. 정말 주님의 때를 잘 기다릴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성경의 문화와 풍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 백부장은 과연 누구인가, 백부장의 위치는 어느 정도였고 백부장은 누구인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 군대는요, 총 스물여덟 개의 군단으로 이루어졌었다고 합니다. 스물여덟 개의 군단. 그리고 그 스물여덟 개의 군단이 각 군단마다 육천 명 정도의 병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육천 명을 열 개의 대대로 나눠지고 또 각 대대가 여섯 개의 또 백인들로 백 명씩 여섯 개로 그렇게 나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맨 밑에 조직의 그 여섯 개의 백인대의 그 대장들을 백부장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각 자기의 슬하에 백 명 정도, 팔십 명에서 백 명 정도의 군인들을 통솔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요. 이 가장 그 로마 군대에서 가장 실세들이 이 백부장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군 경험, 복무 경험이 십오 년 이상 된 사람을 뽑아서 백부장으로 임명을 했다고 하고요. 일반 사병으로 군에 입대를 했을 경우에 그들의 가장 큰 목표는 백부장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종종 백부장이 등장하는데 그분들이 이방인이고 로마 군인이었지만 예수 믿는 사람, 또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인 백부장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드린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어, 내일 또 여러분 장례식에 참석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미리 교회에 연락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